한국의 유교문화 유산 향교와 서원. 개령향교. 향교는 공자와 여러 성현께 제사를 지내고 지방민의 교육과 교화를 위해 나라에서 세운 교육기관이다. 개령향교는 조선 성종 4년인 1473년에 관악산 밑에 처음 지었다. 광해군 1년인 1609년에는 잦은 수해로 인해 동쪽으로 이건하였다가 헌종 3년인 1837년에 현 위치로 옮겨지었다. 일제강점기 때는 폐교되어 김산향교에 합쳐졌다가 1946년에야 복원하였다. 1961년에 대성전을 개수하였으며 1982년에 대대적인 보수를 하는 등 여러 차례 보수를 거쳐 오늘에 이르고 있다. 현존하는 건물로는 대성전, 명륜당, 내삼문, 외삼문, 교직사 등이 있다. 동재, 서재, 동무, 서무는 여러 차례의 이건으로 현존하지 않는다. 경상북도 문화재 자료 제119호로 지정된 대성전은 정면 3칸, 측면 3칸 규모이며 지붕은 옆면에서 볼 때 사람 인자 모양인 맞배 지붕이다. 이곳에는 오성, 송조 사현, 우리나라 18현의 위패가 봉안되어 있다. 정문인 외삼문을 들어서면 앞쪽에 교육 공간인 명륜당이 있고 그 뒤에 있는 내삼문을 통해 들어서면 제사 공간인 대성전을 배치하였다. 대성전과 명륜당은 동일 선상에 배치하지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앞에는 학당, 뒤에는 대성전이 있는 전학 후묘의 방식을 따르고 있다. 여러 차례 보수가 있었으나 전체적으로 조선 중기의 건축 양식이 잘 나타나고 있는 건물이다. 본 영상은 2021년 향교서원 아카이브 구축 사업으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유교 부문 국고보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